재능 관련해 가지고는 그냥 뭐 대단히 잘 그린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어요. 왜냐면은 애길 때, 왜냐면은 저는 미술학원을 다니면서 미술을 한 게 아니라 월간 미술을 보면서 <laughs> 미술을 처음 접했기 때문에 거기 나오는 조각가들이 멋있어 보이고 거기 나오는 그 화가들이 뭐 인터뷰도 나오잖아요. 대단해 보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작가가 굉장히 멋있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중학교쯤이면 보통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뭐 밴드나 가수한테 빠지는 시기잖아요, 애들이. 근데 그때 이제 현대미술가들을 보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예고 가려면은 저희는 수채화 시험을 봤기 때문에 그 데생이랑 수채화를 봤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는 다 이제 습득을 한 상태였고, 들어가니까 이제 뭐 점토로 조각을 모델링을 하는 체험 같은 거죠. 그런 걸 해봤는데 아주 아주 만족스러울 정도로 재미있어가지고 그걸 전공을 하게 됐죠. 학교를 합격하고 그 조소과 안에 있는 사진 동아리에 가입을 해가지고 카메라 가방만 메고 다녔죠. 사진 찍는 게 자연스러워질 무렵에 조각은 먼지가 너무 많이 나고 무거우니까 사진은 종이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인화지가 종이로 돼 있으니까 인화지를 이용한 작품을 만들고 싶은데 조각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조각을 제 로망 중에 하나가 대리석으로 조각을 하는 건데 내가 만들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거를 내 몸으로 만들고 싶진 않은 거예요. 제가 조각이라는 분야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방 안에서도 뚝딱 나올 수 있는 조각품을 만들기 원했어요. 아이디어는 군대 가기 전에 났었고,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빨리 만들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죠. 계속. 그러다가 이제 사진으로 조각하는 그 아이디어가 실행이 된 거죠. 첫 작품부터 저는 그러니까 오랫동안 생각했기 때문에 형식상으로는 완벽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무거운 조각을 피하기 위해서 내부가 텅 비어있는 종이로만 구조가 잡혀있는 조각을 만들었기 때문에 첫 작업에서 이미 사실은 그 형식상 완결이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뭐 이렇게 힘에 관한 집착적 레포트라든가 뭐 무거움에 관한 뭐 이런 내용들은 조각 자체에 대한 어떤 그런 질문들이에요. 그러니까 조각가들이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소양 같은 거에 힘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게 이제 학교 다니면서 많이 들었던 내용이었고, 조각에 쓰이는 물질들이 다 무거운 재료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비트는, 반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죠. 데오도란트 타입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당시에 있었던 다국적 기업의 광고에 데오도란트가 처음 한국에 등장했었고, 다게레오 타입, 암브로 타입 하는 사진사에 있는 타입 같은 건데, 그런 형식이 미술사에 등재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게레오 타입처럼 어떤 형식이라고 지어주면 그 형식이 좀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용어로서. 데오도란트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지금도 잘 많이 안 쓰지만 잘 안 쓰는 물건이 이제 새로 이제 팔아보겠다고 한국에 대대적으로 광고를 했는데, 광고에 등장하는 모델들이 동남아 모델이었어요. 땀이 많이 나는 동남아시아 모델을 기용해가지고 한국에다 광고를 해버리니까 이제 그 당시에 뭐 아무래도 서양 존중하는 그런 뭐 시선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쨌든 저는 뭔가 미스캐스팅이었고 너무 그 기업에서는 광고를 잘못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근데 그 이름을 왜 갖다 썼냐면은 대상을 촬영을 해가지고 그 사람을 만드는데, 아니면 그 형태를 만드는데 그거랑 똑같이 만드는 게 목표는 아니었었어요. 그러니까 데오도란트처럼 그 체취를 살짝 가려가지고 다른 걸로 만드는 거잖아요, 데오도란트가. 그러니까 근데 뭔가 그 미스캐스팅한 이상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뭔가 어긋나는 지점이 계속 있었고, 그런 것들이 다 혼재되어 있는 어떤 형식이 이 사진 조각이 아닐까, 이런 뭐 이래저래 복잡한 생각들을 하면서 그런 이름을 지었던 것 같아요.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합성하는 어떤 거에 영향을 받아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지를 축소하고 확대하고 복사하고 이러는 것들로 그런 형식이 이제 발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그 포즈, 그러니까 조각이니까 어쨌든 포즈가 중요한데 포즈를 어디서 이런 것들을 착안해가지고 만들 것인가에 좀 고민을 빠지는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패션 잡지 같은 거를 많이 참고를 하면서 패션 잡지에 광고됐던 그런 포즈들이 많이 나왔어요, 한때는. 근데 그 포즈들은 추적을 하다 보니까 회화의 포즈이기도 하고 조각의 포즈이기도 하더라고요. 참고를 하는 건 어쨌든 미술사 참고를 많이 해요. 아시아 미술에서 뭐 동양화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 뭐 동양 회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다 초점이에요. 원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니면 원근이 계속 변하던가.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하는 게 동양 회화에서 보면은 이런 거구나, 부감법 같은 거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발전을 시키는 거죠. 먼저는 이제 촬영을 하고요. 동료 작가다. 그럼 동료 작가를 섭외해가지고 세워놓고 그냥 다 찍는 거죠, 부분적으로. 근데 요즘은 촬영하는 경우도 많지만은 또 검색으로 사진을 찾는 경우도 많아요. 대부분은 직접 찍었고요. 직접 찍지 않아도 될 만큼 좋은 사진이 많은 경우는 뭐 그냥 검색해서 하는 거죠. 그분들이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작업을 한 건 아니고 같이 작업하기로 얘기를 해놓고 제가 촬영할 수도 있는데 그냥 검색이 난 것 같아서 검색을 한 거죠. 작업상 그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각을 저렇게 깎아요. 폴리스티렌을 깎아가지고 형태를 만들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사진을 붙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코팅을 하죠. 플라스틱 코팅을 하고, 그리고 완성이 돼요. 2001년 이전 작업들은 내부가 비어 있거나 내부에 그 알루미늄 스틱 같은 그런 쫄대로 이제 연살처럼 형태가 있고 그 위에 사진을 붙인 것들이 많고, 2001년 개인전 이후로는 안에 내부가 차 있어요. 넓고 일단은 제일 큰 방을 썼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넓고 공간도 좋고 하니까 그렇게 큰 공간을 써본 적이 없었고, 거기서 자동차가 시작됐어요. 이제 문제는 그 작업실이 회화 작업실이더라고요. 왜냐면 폭이 80cm고 높이가 2m 몇이에요. 그러니까 큰 캔버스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큰 조각은 왔다 갔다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그 80cm 문을 통과할 수 있을 만한 자동차를 만들기 전에 연습을 했던 게 바이크 토르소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사 가면서 이제 바퀴랑 이 핸들이 막 떨어져 나가니까 바이크 토르소가 된 거였었어요. 어쨌든 개인전이 잡혀 있는데 너무 넓은 공간이었어요. 근데 돌 하나만 놨으면 좋겠다. 돌 같은 어떤 사물 대신에 현대적인 오브제였으면 좋겠고, 전시전에. 그래서 동그라미를 딱 쳤어요. 요 정도 크기면 되겠다 해서 그 사이즈를 이제 그 비례를 봤더니 폭 2m에 길이 5m예요. 근데 납작해야 돼요. 납작한 돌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 정원처럼 큰 공간에 돌만 하나 딱 있는 거예요. 근데 2m 곱하기 5m는 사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동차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람보르기니, 페라리, 그리고 부가티 이렇게 세 대를 동시에 만들었어요. 현대적인 형태를 가진 사물이 돼 전통적인 재료를 사용을 하고 마치 로댕이 작가의 혼신을 불어넣은 듯한 터치를 넣자, 그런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우리가 아는 많은 르네상스 시대의 거장들은 이태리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다빈치도 그렇고 특히 미켈란젤로, 뭐 베르니니 다 이태리 사람들인데, 지금 현대 미술가 중에 조각가 중에 그런 천재적인 작가들이 이태리에는 없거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이 좋은 피를 가진 천재적인 조형의 감각을 가진 사람들이 다 어디 있을까? 두카티를 만들고 페라리를 만들고 람보르기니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오토바이나 자동차 디자인들은 동물이나 사람의 형상에서 디자인을 많이 차용을 해요. 그런 쉐입 같은 거에서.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은 조각을 바탕으로 인체나 그 동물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 동시대적인 조각의 대상으로 삼기에 아주 적합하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시작이 됐던 거예요. 예. 플랫 시리즈 때 그게 그 포즈 때문에 잡지를 많이 보게 됐는데, 남성지에는 시계들이 대부분의 기사예요. 근데 그 많은 시계들을 이제 오려서 봤더니 오려서 놓으면 진짜 같아요. 멀리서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걸 오려가지고 이제 플랫 시리즈가 나온 건데, 왜 지금 이 사회에 이렇게 많은 럭셔리한 비싼 물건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광고가 되고 있을까부터 시작해가지고 기간을 정했어요. 뭐 한 5, 6년 동안, 2003년에 작업을 했으니까 99년부터인가? 99년부터 몇 년까지 잡지, 예를 들면 럭셔리라는 잡지에 나온 모든 보석들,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걸 펼쳐놓고 이제 찍은 게 이제 보석 시리즈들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사실은 내가 럭셔리를 찾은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잡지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를, 한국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물들도 중요하지만 그 종이장이 늘어놓아진 그 풍경 같은 거, 그 도시 같은 그 느낌을 담고 싶다. 대신에 그 또 조각적인 내용도 있어요. 그게 이제 종이들이 서 있기 때문에 간단한 조각이다. 뭐 이런 생각, 그러니까 복합적인 생각을 하면서 그런 작업을 했죠. 사진 조각이 사실은 가벼운 조각을 만들기 위해서 시작한다는 대전제가 있었어요. 근데 가벼운 거는 해결이 됐는데 얘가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2달씩 걸리고 막 이러니까, 그러면은 당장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당장 만들되 사진 조각에서 인체를 많이 다뤘기 때문에 정물 조각을 만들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플랫의 1번 작품은 제 방에서 찍은 정물이었었어요. 제 컴퓨터에 있는 책상에서 찍은. 그래서 이제 시작이 됐던 거고, 남자 잡지에서는 시계, 여자 잡지에서는 보석을 올렸는데 보석을 올리고 남은 걸 봤더니 화장품이어서 화장품까지 하게 됐어요. 이게 만들고 나니까 또 간략한 또 사진 조각 같은 게 됐더라고요. 철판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형태는 칼더의 그 스테빌이라는 그 조각에서 많이 영향을 받았어요. 그 바닥에 설 수 있는 조각들이 있는데 철판들이 잘 설 수 있게 구성을 해놓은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구성을 차용해가지고 나의 사진 조각, 그러니까 플랫에 등장하는 이미지를 끼워 넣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그 상상을 갖게 된 이유는 플랫을 발표할 때 저 오려낸 저 이미지들의 저 작은 조각들을 왜 전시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 질문을 받고 10년 만에 어떤 화답 같은 거였을 수도 있고, 이미지 사이를 이제 관객들이 걷게 되는데 그거는 마치 플랫이라는 작품 안에 들어가 가지고 걸어 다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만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라는 사람 자체의 성격, 타고난 성격 그대로 작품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 게으른 성격 때문에 어떻게 한 방에 쉽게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또 꾸준히 계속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계속 그 직업적인 소명 때문에 새로운 시리즈를 계속 내기도 하는데, 사진 조각은 여러 가지 시리즈들을 지탱해주고 있어요. 제가 사진이라는 재료를 쓰고 있기 때문에 조각가로, 그리고 조각의 역사에 끼일 수 있을까라는 그런 뭔가 열망 같은 게 작용해가지고 제 작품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미술사 자체에 굉장한 그런 팬이기도 하고 그런 매니아 같은 사람이기도 해가지고 들여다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요즘에 사진 조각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하고 있는 거는 추상적인 조각들이에요. 추상적인 사진 조각들. 뭐 헨리 무어의 형태에서 영향을 받은 사진 조각 와상들, 그리고 뭐 두상들, 이런 것들을 주로 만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발전시켜서 좀 더 추상적이면서, 추상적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사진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정지된 이미지처럼 보이지 않고 굉장히 동적인 이미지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 작품의 전후 사정을 알 수 있는 이미지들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포즈를 취하고 있는 그 배경들도 들어가고, 또 검색한 사진이기 때문에 여러 공간에 서 있었던 그 인물이 합쳐져 가지고 제 작업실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를 더 많이 담을 수 있는 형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시도하고 있는데 뭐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